에레 몰라. 이제 장 시작했어. 자, 장 시작 오 분 지났다. 야, 야, 씨. 근데 오 분 지났는데 안 찍길 잘했어, 그지? 괜히 이거 육십 선 깨졌다고 들어갔다가, 아, 골로 갈 뻔했네. 그지? 다시, 다시 올라왔잖아, 그지? 한번 보겠습니다. 에라고 해. 나 이제 매도 찍을 거야. 매도. 매도 일 계약 찍습니다. 아, 강의하느라고 못, 못 봤는데 몰라. 그냥 매도 찍을 거야. 대충 봤어. 육십 선 밑에 있잖아, 그지? 대충 뭐 육십 선 밑에 있으면 그냥 매도 질렀습니다. 어, 뭐 간결하잖아, 그지? 뭐 분석도 안 해, 나는. 에, 올라가면 뭐 손절하고, 내려가면 뭐 수익 챙기고. 이백 불만 벌자, 이백 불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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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라. 그렇지. 삼, 삼, 삼십, 야, 이십 불. 야, 내려가. 야, 육십 선 깨졌잖아. 육십 선 깨졌으면 내려가야지. 그렇지. 야, 내려간다. 야, 음봉 길게. 그렇지. 삼십 불. 그렇지. 오십 불, 육십 불, 칠십 불, 팔십 불, 구십 불, 백 불, 백십 불. 야, 더, 더, 더. 야, 이백 불만 줘라. 이백 불만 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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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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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버티지 마. 야, 야, 버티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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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들림바닥 만들면 안 되는데? 야, 보지 마. 얘 잘못 들었어. 야, 씨, 다시 유턴해. 너무 경솔하게 찍었나? 아니야. 야, 육십 선 밑에 있잖아. 야, 야, 거기 올라타는 거 아니야? 야, 길 잘못 들었어. 내려가. 자, 야, 윗꼬리 길다. 윗꼬리 길다. 윗꼬리 길면 뭐? 음봉 길게. 야, 윗꼬리만큼 음봉 떨어져. 그렇지. 내려가. 그렇지. 야, 쭉쭉쭉쭉쭉. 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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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내려가. 야, 골로 가겠는데, 이거? 야, 음봉 밑꼬리는 되게 쉽게 달면서 왜 양봉 윗꼬리는 저렇게 힘들게 다냐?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내려간다. 백이십 불, 백삼십 불. 더, 더, 더. 야, 이, 야, 씨, 야, 이백육십 불, 백칠십 불. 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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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십 불. 그렇지, 그렇지. 야, 더, 더. 야, 야, 내려, 야, 내려와. 좀, 와우, 씨. 야, 백육, 백칠십 불, 백팔십 불. 내려간다, 내려가. 이백 불, 이백, 야, 이백 불 찍었는데 말하다 못 팔았어. 야, 또 못 팔았어. 야, 야, 그렇지. 끝. 야, 좋아. 아, 좋아. 깔끔하네, 그지? 자, 이백십일 불 벌었어, 그지? 이봐, 나 강의하다가 아무것도 안 보네. 나 강의하다 아무것도 안 봤어. 뭐? 육십 선만 봤잖아, 그지? 한 십 분 됐나? 십 분 만에 이십팔만 원 벌었잖아, 그지? 해선물이 이렇게 쉬워. 아니, 그냥 강의하다가, 어, 뭐 육십 선 미친애고, 그지? 찍었잖아, 그지? 아무것도 안 했잖아, 그지? 어, 돈 벌잖아, 그지? 이렇게 쉽잖아. 내가 얼마나 쉬운지 보여줄까? 내가 여러분들하고, 어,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일월 이일부터 삼만 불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일 계약을 매매하겠다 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래서 쭉 했더니 지금 일월 이십오일인데, 자, 얼마야? 오천삼백팔십오 불 벌었어. 일 계약하면 증거금 천 불이잖아, 그지? 천 불에 오천삼백팔십오 불이면 다섯 배 번 거지? 투자 금액에. 여러분들 어디 가서 여러분들이 이십오 일 동안 투자 금액에 다섯 배를 걸 거야, 그지? 기가 막히지.
이게 바로 해선물이야. 차대웅 부장 참 잘한다, 그지? 야, 기가 막힌다, 그지? 솔직히 어, 유튜브 보면 어, 내용이 좋으면 뭐해? 내용이 좋으면 구독, 좋아요 누르잖아, 그지? 우리는 뭐해? 정보도 알려주고 강의도 하고 기법도 알려주고 수익 내는 것도 보여주면 이지 써야지, 그지? 차대웅 부장이 쓰는 이지스퀘어 같이 쓰면 되잖아, 그지? 그치? 다 보여주잖아. 수익도 보여주고 얼굴도 보여주고 아, 모든 걸 보여주잖아, 그지? 여러분들 차대웅 부장과 함께 이지스퀘어에 탁 자리 잡고 가장 글로벌 스탠다드에 가까운, 글로벌 스탠다드보다 약간 여러분들이 유리한 딱 그 정도 수준의 혜택을 받으시면서 이지스퀘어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차대웅 부장 또 수익 났습니다. 매일 수익 나. 불패의 신화. 기가 막히다, 그지? 남은 시간 아, 매매 열심히 하셔가지고 어, 꼭 성공 투자하면서 큰 돈 버시기 바라면서 차대웅 부장처럼 투자 금액의 다섯 배 이상 버는 목표로 가보시기 바라면서 그보다 더 많이 벌어도 좋습니다. 이걸 목표로 가시면서 오늘 매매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방송 마칠게요.